다시 한번 LG 스마트폰을 보고 싶어. 이 술법을 쓸 수밖에 없군. 예토전생 옵티머스Q!
놀랍게도
LG.
Optimus Q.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까치입니다. 요즘은 핸드폰을 반으로 접는 폴더블 폰의 시대가 되었는데요. 서랍 속을 뒤지다가 문득 찾아낸 제 첫 스마트폰, 이 옵티머스 Q를 제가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갤럭시S의 라이벌이었던 이 옵티머스Q, 신기하게도 이런 트랙볼과 그리고 쿼티, 실제 쿼티 자판을 도입한 핸드폰이었는데요. 이때부터 LG는 윙에서 보여줬던 이런 특이한 DNA를 갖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10년 전의 핸드폰은, 스마트폰은, LG의 스마트폰의 실험 정신은 어땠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시죠. 자, 저희가 첫 번째로 볼 것, 정말 매력적이고 유니크한 옵티머스 Q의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에 앞서 보이는 건 바로 크기 차이인데요. 갤럭시 S21 플러스와 비교해보면 정말로 장난감과 같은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둘을 비교해보니 확실히 요즘 스마트폰이 커져도 너무 커지긴 했네요. 디스플레이는 3.5인치밖에 안되는 정말 작은 사이즈인데요. 이땐 어떻게 이걸로 핸드폰을 했는지 상상이 안 가네요. 디자인을 이제 본격적으로 보자면 지금 봐도 괜찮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시크한 검정색 컬러의 크롬 테두리로 포인트를 준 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게다가 테두리는 라운딩 처리를 해서 손에 잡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 버튼은 우측에 볼륨, 카메라, 잠금 버튼 4개를 다 몰아넣었습니다. 이때는 잊혀졌던 DMB 안테나 슬롯까지 보이네요. 안테나를 직접 꽂아야 TV를 볼 수 있다니 참 격세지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상단엔 이어폰을 꽂을 수 있는 3.5파이 단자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키홀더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슬롯까지 있네요. 정말 피처폰 같은 느낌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옵티머스 Q만이 가지고 있는 손맛, 소리죠. 오랜만에 열어보니 정말 짜릿할 지경입니다. 쿼티 키보드를 자세히 보면은 4열 배열이 있고, 게다가 방향키까지 있고 있을 건 다 있는 키보드예요. 버튼은 신기하게 두 개는 터치, 두 개는 물리 버튼을 사용했습니다. 옵티머스 Q는 신기하게도 트랙볼을 달고 나왔는데요. 마우스처럼 움직이고 게다가 누르면 클릭까지 되는 신기한 트랙볼이었습니다. 후면은 정말 심플합니다. 매끈한 뒤태와 그리고 U+ 오즈 추노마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혹적인 빨간 눈 카메라를 가지고 있죠. 게다가 놀랍게도 옵티머스 Q는 로스트 테크놀로지, 잃어버린 기술인 탈착식 배터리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SD카드를 넣을 수가 있고요. 유심 슬롯은 없습니다. LG U 플러스는 이때 유심이 필요 없고 2D 기반의 3G였기 때문이죠. 자, 디자인을 봤으니 이제는 내부를 들어가 봐야 되겠죠? 10년 전에 안드로이드는 어땠을까요? 자, 지금부터 10년 전 안드로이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옵티머스 Q의 안드로이드 버전은 2.2 프로인데요. 이것도 안 해주려고 해서 정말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옛날 버전이라 그런지 Easter egg도 없네요. 10년 전의 안드로이드 UI는 지금의 안드로이드와도 큰 차이가 없어요. 하단에 독바가 있고 앱 서랍이 있고 그리고 배경화면에 아이콘이 있고, 다만 좀 다른 건 바로 꽤 너무나 느리다는 거? 이렇게 꾹 눌러봐도 바로 가기를 만들 뿐 바로 삭제나 수정은 불가능합니다. 상태창을 내려보니 메뉴가 너무나 단촐하죠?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는 옵션이 없어서 따로 배터리 위젯을 써야 될 정도였어요. 설정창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따로 앱서랍에서 설정 메뉴를 들어가야 됩니다. 설정 메뉴들은 지금 안드로이드랑 비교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10년 만에 네이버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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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A few moments later.
한참을 기다려야 네이버의 녹색 창이 나오고 보안 경고 때문인지 제대로 이미지가 나오진 않습니다. 무려 인터넷도 제대로 못하는 스마트폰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이건 좀 가슴이 아픈데요? 자, 그럼 우리들의 둘도 없는 친구 유튜브는 어떨까요? 터치도 제대로 안 되더니 아예 접속 자체가 안 됩니다. 자, 많이 기다리셨죠? 드디어 옵티머스 Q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슬라이드 쿼티 키보드입니다. 옵티머스 Q는 터치 키보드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쿼티 키보드를 탑재했는데요. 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는데 자석을 사용해서 손에 감기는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 느낌이 좋아 예전에 습관적으로 열고 닫곤 했죠. 타건을 할 때마다 그 특유의 쫀득쫀득한 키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키가 없는 4열로 배열되어 있는데요. 숫자는 function 키로 입력하는 방식이라 입력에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게다가 우측엔 방향키와 엔터키가 같이 있어서 메뉴 선택에 있어서 정말 편리함을 더해주었죠. 지금이야 그냥 터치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터치 키감이나 이런 것들이 반응성이 정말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키보드나 쿼티, 방향키가 유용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옵티머스 쿼티의 킬링 기능이죠. 사전 기능이 있습니다. 무려 단축키까지 있을 정도인데요. 정말 수많은 사전을 내장하고 있어서 은근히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 공부할 때 나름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오죽하면 다른 스마트폰 이용자들이 이 사전을 추출해가지고 자신의 스마트폰에 적용시켰을 정도입니다. 이를 옵티머스Q 이용자들은 내장이 뽑혔다고들 이야기했죠.
자, 이제는 정말 다른 스마트폰에 없는 옵티머스 Q만의 자랑, 트랙볼을 한번 보겠습니다. 트랙볼은 저 구슬을 굴려서 마우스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옵티머스 Q의 트랙볼 같은 경우는 방향키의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트랙볼을 꾹 누르면 앱 실행까지 가능했죠. 트랙볼을 웹 브라우징 할 때 쓰면은 일종의 스크롤 형식으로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지금도 그랬고 예전에도 그랬고 그냥 손가락으로 터치하는 게 훨씬 편했습니다. 보세요. 터치로 하는 게 훨씬 직관적이고 빠르고 편리합니다. 이 트랙볼을 넣으셨던 개발자분은 무슨 생각이셨을까요? 결국 이 트랙볼은 옵티머스 Q2에서는 삭제되고 맙니다. 당연한 결과죠. 갤럭시는 1억만 화소의 핸드폰 카메라가 나왔다고 하는데 과연 옵티머스 Q의 카메라는 어땠을까요? 옵티머스 Q의 500만 화소, 무려 빨간 눈 렌즈를 장착하고 나와있는 이 카메라 속을 한번 저희가 들여다보겠습니다. 옵티머스 Q의 카메라는 500만 화소인데요. 신기하게 렌즈가 빨간색입니다. 뭐 좋으니까 빨간 렌즈를 썼겠죠? 정말 깜짝 놀란 게 이 친구 셀카 카메라가 없고 후면만 존재합니다. 확실히 예전 AP 성능이 부족했는지 카메라 켜지는 것도 굉장히 느렸습니다. 다만 사진에서 동영상으로 넘어가는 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속도입니다. 10년 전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보면 어떤 사진이 나올까요? 한번 보시죠. 옵티머스 Q로 찍은 사진입니다. 색감은 나름 자연스럽게 괜찮은데 디테일이 많이 뭉개진 게 보이죠? 노트 20 울트라로 찍은 사진입니다. 명암 표현과 디테일이 확실히 다릅니다. 색감도 훨씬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피사체를 찍었을 때는 생각보다 초점을 맞추기가 어려웠고 색감이 좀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물론 역시 카메라 화소의 한계 탓인지 디테일이 많이 뭉개진 것도 사실이고요. 이런 거 보면 좀 꼰대 같긴 하지만 정말 세상 좋아진 것 같습니다.
추억의 스마트폰 옵티머스 Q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 폰이었습니다. LG U 플러스 향으로만 출시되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기도 어려웠고, 게다가 옵티머스Q 4대 봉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스펙 제한이 많이 걸린 채 나와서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랜만에 서랍 속에서 추억의 스마트폰을 한번 꺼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거기에 수많은 추억이 남겨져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지금까지 좋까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더욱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